2025년 2월 19일 LG 트윈스의 마무리 투수로 낙점된 장현식 30, 이 불의의 발목 부상으로 스프링 캠프를 조기 마감하며 시즌 준비에 큰 변수가 생겼다. 스프링 캠프는 선수들에게 중요한 시즌 준비의 시간이지만 그동안 불행한 사고로 시즌 개막을 준비하던 장현식에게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생기게 되었다. 19일 LG 트윈스 구단은 장현식이 16일 미국 현지 시간 애리조나에서 길을 걷던 중 미끄러져 오른발을 헛디디면서 오른쪽 발목을 염좌하는 사고를 당했다고 밝혔다. 당시 장현식은 부상을 당한 뒤 즉시 엑스레이 검사를 받았고 그 결과 뼈에는 이상이 없다는 판정을 받았다. 그러나 염좌된 발목의 상태가 불안정한 만큼 장현식은 19일 한국으로 귀국해 MRI를 포함한 정밀 검사를 받을 예정이다. 장현식은 이날 귀국 후 자신의 부상이 심각한 정도는 아니지만 시즌 준비에 차질이 생긴 것에 대한 아쉬움을 표하며 최선을 다해 치료를 받겠다고 전했다. LG 구단은 장현식이 빠르게 회복되기를 바라는 한편 정밀 검진 결과에 따라 시즌 초반의 불펜 운용에도 큰 변동이 있을 수 있음을 예고했다. 장현식은 지난해 기아 타이거즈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통합 우승을 차지한 뒤 LG와 FA 계약을 맺고 이적했다. LG는 그가 비시즌 동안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며 마무리 투수로서의 역량을 보여준 만큼 유영찬의 부상으로 인해 자리가 비어진 마무리 투수의 역할을 맡기기로 결정했다. LG는 지난 시즌 마무리 투수였던 유영찬의 부상으로 인해 시즌 중반에 마무리 투수로 자리 이동이 불가피했다. 유영찬의 부상은 팀의 불펜에 큰 부담을 주었고 LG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장현식에게 마무리 투수 역할을 맡기기로 결정했다. 장현식은 기아 타이거즈에서의 필승조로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LG에서 마무리 투수로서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다. 장현식은 올해 스프링 캠프에서 이미 마무리 투수로서의 가능성을 확실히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았다. 특히 그의 직구와 슬라이더의 제구력은 뛰어난 수준으로 구위와 정신적인 강점을 모두 갖춘 투수로서 마무리 역할에 매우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았다. LG 구단 내부에서도 장현식이 마무리로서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를 중심으로 한 불펜 운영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사고로 장현식은 스프링캠프에서 중요한 시즌 준비를 하던 중 부상을 당하게 되었다. 그의 부상은 LG 팬들뿐만 아니라 구단에도 큰 충격을 주었다. 비시즌 동안 FA 계약을 통해 LG에 합류한 장현식은 LG의 불펜을 이끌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을 예정이었다. 하지만 이번 부상으로 인해 마무리 투수 역할을 맡기 위한 준비가 중단되었고 LG의 불펜 전략에도 큰 변화가 불가피해졌다. 장현식은 2013년 프로에 데뷔한 뒤 KBO 리그에서 총 437경기 출전을 기록한 베테랑 투수다.
그의 통산 성적은 32승 36패, 7세이브, 91홀드, 평균 자책점 4.91을 기록하고 있다. 특히 지난해 기아 타이거즈에서 4승 4패 16홀드 평균 자책점 3.94로 뛰어난 성적을 보이며 팀의 필승조로 활약했다. 장현식은 기아 타이거즈에서 주요한 필승조 투수로 자리 잡으며 팀의 성공적인 시즌을 이끌었다. 그가 맡은 역할은 중요한 순간마다 승리를 챙기는 것이었으며 그가 투구하는 매 이닝은 압도적이었다. 장현식의 투구 스타일은 공의 구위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안정적이어서 팀원들에게 큰 신뢰를 주는 존재였다. 기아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장현식은 LG 트윈스와 4년 총액 52억 원의 FA 계약을 체결하며 새로운 도약을 꿈꾸었다. LG는 장현식이 팀에 합류함으로써 마무리 투수로서의 역할을 맡게 되었고 그는 LG 불펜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것으로 기대를 모았다. 그러나 부상으로 인해 그가 맡을 예정이었던 마무리 투수 자리에는 아직 불확실성이 남아있다. 장현식의 부상은 LG의 시즌 초반 불펜 운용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LG는 이미 유영찬의 부상으로 인해 마무리 투수를 잃었고 이제는 장현식까지 부상으로 인해 중요한 자원을 잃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LG 구단은 장현식의 회복 여부에 따라 불펜 운용을 조정할 계획이다. 장현식이 빠지면서 LG는 시즌 초반 불펜 구성에 대한 긴급한 재조정이 필요할 수 있다. 마무리 투수 자리가 비면서 LG는 임시로 다른 투수에게 마무리 역할을 맡기거나 장현식의 복귀 시점을 고려하여 다양한 불펜 자원을 활용할 수밖에 없다. 불펜 투수로서의 경험이 풍부한 다른 선수들이 임시 마무리 역할을 맡거나 새로운 인물이 기회를 가질 가능성도 있다. 장현식의 부상이 길어질 경우 LG는 대체 마무리 투수로서 후보를 적극적으로 물색해야 할 것이다. LG의 불펜은 이미 경험이 풍부한 투수들이 많지만 마무리 투수 역할은 그만큼 중요한 자리이기에 이 역할을 대신할 투수를 찾는 일이 급선무가 될 것이다. LG의 스카우팅팀과 코칭 스태프는 시즌 개막까지 최적의 마무리 투수를 찾기 위해 다양한 테스트와 전략을 세울 것으로 예상된다. LG 팬들은 장현식의 빠른 회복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 그는 지난해 기아에서 보여준 안정적인 성적과 투구 스타일로 팬들로부터 큰 기대를 모았고 LG에서의 활약을 기대하는 목소리도 컸다. 부상 직후에도 많은 팬들은 장현식이 빠르게 회복해 팀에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원하고 있다. LG 팬들은 장현식이 FA로 합류하면서 팀의 큰 기대를 받았다는 점에서 그의 복귀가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
특히 마무리 투수로서 시즌을 시작하는 장현식이 빠르게 회복하여 정상적인 투구를 이어간다면 LG의 올 시즌 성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팬들은 장현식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며 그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다. 장현식의 발목 부상은 LG 트윈스의 시즌 준비에 큰 불확실성을 가져왔다. 마무리 투수로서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던 장현식이 예기치 못한 사고로 부상을 입으면서 LG의 불펜 운용은 물론이고 시즌 초반의 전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되었다. LG는 장현식의 부상 회복에 최선을 다할 것이며 그의 빠른 복귀를 기대하며 시즌 준비를 이어갈 것이다. 장현식 또한 부상으로 인한 아쉬움을 표하며 빠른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다. LG와 팬들은 장현식이 시즌 초반부터 마무리 투수로서 활약할 수 있기를 기원하며 그가 부상에서 회복하여 새로운 시즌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란다. 장현식의 부상이 LG 시즌에 미치는 영향은 아직 확실치 않지만 그의 빠른 회복과 함께 팀의 불펜 운용에 변화를 줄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LG 팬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든 극복하고 장현식이 건강한 모습으로 마무리 투수로서 활약하는 모습을 기다리고 있다. 이 정도 분량으로 확장할 수 있으며 장현식의 부상으로 인한 전반적인 영향을 더 깊이 있게 다루었습니다. 각 항목을 좀 더 자세히 풀어내어 장현식의 부상이 LG팀 운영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가 마무리 투수로서의 임무를 어떻게 수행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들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